비겁한 지식인들이 우리의 눈앞에서 그들의 광란의 춤을 춘 것이 불과 7년밖에 되지 않는 거 아닙니까? 그때 저는 뭐라고 했습니까? 불의의 세력이 권력을 쥐면은 그 불의의 세력과 싸우는 것이 정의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지금이 정의의 나라입니까? 지금 대한민국이 진실의 나라입니까? 지금 대한민국이 열심히 일만 하면 잘 살 수 있는 그러한 평등의 나라입니까? 지금 대한민국이 어려운 약자들의 편에 서서, 그들의 편에 서서 눈물을 흘리면서 공정한 사회라고 할 수 있는 그러한 대한민국입니까? 여러분, 우리 공화당은 불의와 싸우는 겁니다. 부패 세력들과 싸우는 겁니다. 권력과 싸우는 거예요. 약자의 편에 서서 권력과 과감한 투쟁을 우리는 해왔지 않습니까? 무엇이 두렵습니까? 누가 이긴다고요? 권력 가진 자들이 이긴다? 그렇지 않습니다. 권력 가진 자가 아니라 국민을 받드는 자가 이긴다는 그 확고부동한 진리를 우리는 이미 7년 전에 깨달았던 거 아닙니까, 여러분? 누가 주인이라고요? 언론을 장악한 언론 권력들이 주인입니까? 알랑 정치하겠다는 쓰레기 같은 무능하고 무책임하고 부패한 정치 권력들이 주인입니까? 저 조원진이는 우리 공화당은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대한민국의 주인은 힘이 없지만은 열심히 살면은 잘 살 수 있다는 사람들, 힘은 없지만은 자식들한테 정직하게 살아라고 깨끗하게 살아라고 강조할 수 있는 그런 소시민들, 그러한 국민이 주인 아닙니까? 우리는 굴종하지 않았어요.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문재인 정권의 그 좌파 독재 정권에 고개 숙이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왜? 우리의 오른팔에도 우리의 왼팔에도 정말 깨끗하고 성실한 우리의 국민이 계셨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도 뚜벅뚜벅 정의의 길을 가는 겁니다. 저는 우리 공화당 답게 하자. 대한민국 다운 대한민국을 만들려면은 불의에 굴종하지 마십시오. 권력에 아부하지 마십시오. 가진 자들한테 무릎 꿇지 마십시오. 당당하게 내가 대한민국의 주인이다. 우리가 대한민국의 주인이다. 너희들 권력 가진 자, 돈 가진 자가 아니라 약하지만은 대한민국의 주인은 우리 국민들이라는 확고부동한 신념을 가지는 것이.